우와, 잘 구웠다.
첫째 꼬마, 둘째 꼬마입니다. 똑똑, 여보세요?
가서 이걸 받아와야 돼. 세척하면 물러준다.
어, 그냥 바로 먹어도 되는 거래?
이거 어떻게
그거
한 이만큼 자르면 되나? 그지?
아, 진짜 집게로 안 되네.
과메기 엄청 오랜만에 먹어.
응. 아, 술 없이 먹으려니까 물린다.
입가심이 좀씩 돼야 되는데.
아, 느끼해. 아, 아니, 술 없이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지. 어우,
안 먹지 굳이. <laughs> 그리고
아, 회는 진짜 내가 너무 좋아해서 그런지 되게 맛있었어.
술 없이 먹어?
오히려 술 없이 먹으니까 회를 더 맛을 느끼면서 되게 맛있게 먹었거든?
맞아.
얘는 너무 비려, 지금. 아까 배추 들고 멈칫한 거 봤어? 사실잖아.
하린아, 우리 텐트 어때?
어? 좋아.
어떤 점이 좋아?
농장.
어?
농장.
뭐?
농장?
농장 같아? <laughs>
너무 웃겨.
어린이집에.
아, 어린이집 있어?
아, 어린이집에 이런 비슷한 게 있어?
<laughs> 어린이집.
아니, 어린이집에서 갔다 왔다.
아, 어린이집 갔다 왔어?
아, 아니 그러니까 농장 가서
감기 따요.
어, 감귤 따러? 근데 그 옆에 이런 게 있어?
응. 이런 건 엄청 길었어, 이거.
엄청 길어?
아, 엄청 길었어? 이거보다?
10개, 10개나 있었어.
우와.
아, 그래서 농장 같아? 텐트?
맞아, 거기서 하나 가져온 거야.
어?
농장에서 하나 가져온 거야.
응?
아빠가. 어, 아니다. <laughs> 포즈 취하겠다. 찍어줘.
이거
<laughs> 찍어준대, 엄마가.
하나, 둘, 셋.
아. 너무 잘 먹겠습니다. 엄마 잘 먹겠습니다.
자, 큰 거 먹어.
안녕.
너무 맛있네.
맛있어?
저는요, 얼굴이 동그랗고
왜? <laughs> 왜 딴 얘기? <laughs>
아, 진짜.
머리가 깊고 안경도 써요. 그리고 계속 아치워해요.
아, 좋아해. <laughs> 엄마.
누구게? 제 눈.
저는요, 배가 엄청 볼록하고요.
아빠!
왜? 풀려있어?
유리 나중에 아빠 같은 사람 만날 거야?
아니. 그래서 9kg 안 자도 돼.
이렇게 아빠가 먹는 거는 다 저렇게 정직하지.
아빠는 바나나랑 그냥 만두랑 이런 거만 잘 먹구나. 그냥 도키랑. 왜?
얼굴만 보여. 가자, 이제.
내가 배워줄게. 아프지. 아니, 김아요, 여기서 해봐, 여기. 여기. 하나 이거 봐봐. 잘못했지. 잘해. 새끼 새끼 해.
망도 있었어?
첫째 꼬마, 둘째 꼬마입니다. 세 꼬마, 네 꼬마, 다섯 꼬마입니다. 열 꼬마입니다. 콩닥콩닥 콩콩콩 하나 둘 셋 넷 열 사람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한인 아유리입니다. 친구들아 사랑해. 안녕하세요.
어?
친구들아 사랑.
떨어진 건데 왜 이렇게 많아? 우와, 고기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laughs>
어디 또 소주?
아, 응? 아. <laughs> 엄마 서로서로 먹여주고 있어.
숯불에 먹으면 맛있다. 숯불에 먹어서 오랜만에.
응.
엄마 서로서로 먹여주고 있어. 아.
어우, 통통 도는 거.
응?
아니, 턱 안 찍었어.
뭐라고? 아예 올려야 되겠다. 굽는데 시간이 꽤 걸리네.
응. 얼어서?
응.
솔직히.
자자자. 자자자자. 돌려. 돌리세요. 응. 돌리세요. 해줄게. 뜨거워. 엄청 뜨겁지, 불이. 짜잔. 짜잔. <laughs>
아빠 왜 탄 거 먹을 수 있어?
응? 아빠는 탄 거 먹어도 돼.
왜?
아빠는 튼튼해서. 됐지? 맛있겠지?
나도 한번 들어볼래.
응? 하린이 해보고 뜨거우면 아빠가 해줄게. 이거 돌려야 돼. 돌려, 돌려. 너무 뜨겁네, 그치?
다 됐다.
오, 다 됐다.
다 됐다.
우와, 잘 구웠다.
다 됐다.
<gasps> 우와, 맛있게 잘 구웠다.
엄마 건 어딨어? 엄마 거 어딨냐고?
냠냠냠냠. 안녕, 안녕. 냠냠냠. 한인이 다 먹었어요. 나는 나도 빠빠삐 잡잡잡부 이렇게 있었지. 근데 이렇게 있었지. 근데 이거 봐봐.
하린이가 짱이네.
아닌데.
맞는데. <clears throat>
아니야.
하린이가 최고네.
하린아, 빵꾸 나겠어.
아빠 졸려.
아니.
아빠 다 먹었어.
우와.
안 다 먹었어. 안 다 먹었어.
우와. 밥 한 톨도 안 남았네.
<laughs> 밥 남았어.
최고네, 최고. 안 남았는데.
남았잖아. 여기 남았잖아.
김진상처럼 안 남았는데.
남았어.
너는 여기 뭐 수천 개가 남아있네. 야, 이게 이런 걸 보고 있으니까 엄청 뭔가 더 여유로운 느낌이다. 근데.
그치? 아, 근데 요번 캠핑 좀 여유로운데?
와, 제대로다 제대로.
근데 오늘 진짜 별거 한 게 없거든? 근데 시간도 빨리 가고 쟤네도 일찍 자고.
야, 너 근데 너 배우 네가 하고 싶어서 한 거야? 아니면 캐스팅 당한 거야? 너 불편하면 너 없는 날 비번 알려주고 들어왔어.
<laughs>
그게 더 불편하지.
어우.
엄청 잘 뜯네.
<laughs> 발로 잡고 뜯어.
줘. <laughs> 뭐 어떻게 뜯는 거야? <laughs>
먹어, 먹어.
진짜 편하게 잔다, 근데.
이제 계산하지. 뭐 해야지? 좋아, 좋아. 아빠, 좋아. 아,
어우, 너무 많이 쪄졌나?
하나 더 가져오면 되잖아.
가, 너네 둘 다 나가.
여기 합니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laughs> 잘하고 왔어?
네!
And even though I know I have the time to give, the pain will go away and dry the hidden tears. I chose to love you more, cause heartbreak's my fling. That girl that came before you was never my thing. And even if I could, I would never call it ass. Can you please forgive all the jealousy I have? This time I'm finding peace in my sorrow that I keep. And all I have is silence in your absence and release. Hey.
Times like dreams, they disappear. I thought they are for real. But inside, I own a broken heart, remembering your eyes and your sight.
내가 만든 거야.
쿠키.
And every day I find you somewhere in my music. Pulling memories in my head and I use it. Dive in the fairy tale where everything is lucid. Every part of me knows that this girl is. And on and on and on, you are living in my song. In this world we have a baby, nothing can go wrong. I wake up from this dream and the pain kicks in. This fabricated version of reality is thin.
Eyes like dreams, they disappear. I thought they are for real. But inside, I own a broken heart, remembering your eyes and your sight.
쫓는 게 없네.